That's my low. And these are my lilies. I love lilies. Lily's a nice name, don't you think? Beautiful. 영화 로리타 본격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험버트라는 대학 교수가 있습니다. 깔끔한 차림, 잘생긴 외모, 누가 봐도 모나지 않아 보이는 중년 남성입니다. 하지만 말끔한 외적 모습과는 달리 그에게는 어렸을 적에 겪었던 한 가지 트라우마가 내면에 깊숙이 박혀 있었습니다. 14살 때한 소녀를 만나 사랑의 감정을 느끼는 어린 험버트. 하지만 그 소녀는 티푸스라는 병을 통해 죽게 되고 어린 험버트는 시간이 흐름에도 죽은 그 소녀를 잊지 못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불문학 전공 교수가 된 험버트. 험버트는 강의 준비를 위해 집을 떠나 하숙을 하려 합니다. 샬롯 테이즈란 미망인의 집에서 아, 네. 하숙을 하려는 험버트. 아, 네. 하지만 아, 네. 험버트는 아, 네. 하숙하려는 집이 아, 네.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은 듯 하였죠. 아, 네. 헌데 정원을 둘러보던 중한 소녀를 발견한 험버트. 아, 네. 바로 계약합니다. 아, 네. 험버트의 눈은 항상 로리타를 향해 가 있습니다. 아, 네. 로리타를 바라보는 험버트의 눈빛은 마치 이제는 희미해진 그분의 눈빛을 떠오르게 했죠. 그런데 또 불타고 있는 험버트의 마음에 은근히 휘발유를 뿌리는 로리타. Your breakfast, Professor Humbert. 험버트는 로리타의 매력에서 헤어나오질 못합니다. 로리타가 어디서 본 듯한 기괴한 춤사위를 추고 있어도 험버트는 오로지 그녀만 바라봅니다. 그만 봐이 도라이 색 어찌됐든 로리타에게 정신 팔려있는 험버트를 심상치 않게 바라보는 샬롯

As a mate. 아무튼 그들의 부부 생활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샬롯이 험버트의 가장 비밀스러운 일기장을 보았기 때문이었죠. 샬롯은 분을 참지 못하고 몇 개의 편지를 쓰고 급하게 집을 뛰쳐나갑니다. 하지만 그뛴 걸음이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뛴 걸음이 될줄 몰랐던 샬롯. Right oh god. oh god. she was walking to the mailbox she was going to mail these letters I'm sorry thank okay. you 아내 샬롯의 죽음은 험버트에게는 슬프모던 희망을 주게 됩니다 샬롯의 죽음을 알리지 않고 일단 로리타를 데려오는 험버트 그들은 만나자마자 음어음 어, 음. 그런데 호텔에서 험버트와 로리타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남자를 마주치게 됩니다. 로리타에겐 호감을, 험버트에겐 경계심을 불러일으키는 남자 퀴티. 아무튼, 험버터는 집에 돌아가던 도중 로리타에게 샬롯의 죽음을 알립니다. 로리타는 처음엔 큰 충격을 받았지만 험버트의 위로를 통해 다시 기운을 차립니다. 그리고 아슬아슬하게 관계를 이어나가는 험버트와 로리타. 로리타는 학교를 다니며 연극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녀와 험버트 앞에 또다시 크티가 등장합니다. 점점 변해가는 로리타. 그에 맞춰 변해가는 험버트. 험버트는 로리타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고 의심하기 시작하죠. "Tell me." 로리타는 갑자기 학교를 때려치우고 험버트와 여행을 가고 싶다 말합니다. 무슨 냄새가 나도 단단히 나고 있는데 그 시기의 험버트의 뇌는 이미 그런 걸 판단할 수 없는 그냥 생생 우동사리였습니다. said she wanted to leave Beardsley then and there she wanted to take another trip only this time she would choose where we would go did humbert hum his assent yes. 그렇게 그들은 여행을 떠나지만 뜻하지 않은 불청객이 따라붙게 되고 no i answered what did that man say to you i begged and cried which is red instead of white what did he say to you the guy i was talking to He a s me f a a a He must be lost. My heart's g 없는 의심과 조바심 때문에 험버트는 점점 미쳐가게 되었죠. 아, 아니 원래 돌아인가? 어찌 됐든 정신없는 험버트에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로리타는 갑작스럽게 감기에 걸리게 됩니다. 그녀를 입원 시키고 다시 숙소에 돌아온 험버트. 그리고 다음날 아침 그는 병원에 전화를 하게 되는데 oh she's much better uh, she was up bright and early the little angel had a trace of fever and when Uncle Gustav came to pick her up we signed her out I searched all our old haunts and for several months the trail remained warm the thief the, the kidnapper whatever you want to call him he was clever he would disguise his name but I could always tell his handwriting <tễ onun> 그런데 어느 날, 로리타에게 편지가 옵니다. 아버지, 모든 게 어떻게 됐어요? 결혼하고, 아기 가지고, 이 글은 글쓰기가 어려운 글이에요. 우리는 돈을 낼수 없기 때문이에요. 딕은 알라스카에서 큰 일을 했다고 약속했어요. 돈 떨어졌다는 거죠. 로리타를 만나 그간의 사정을 듣는 험버트. 이 모든 것들과는 상관없어요. 당신이 제 아버지인 것 같아요. 다짐하지 마세요. i not myself. You really don't know? My God, Dad, it was Quilty. It was Claire Quilty. Where did he take you? Well, everybody knew he liked little girls. He used to film them in his mansion over in Parkington, Faber Manor. But I wasn't going to do all those things. Well, what things? <sighs> two girls and two boys, or I don't know, three or four men. I said, no, I'm not going to blow all those beastly boys. I want you he threw me out. 그리고 찾아간 험버트. You recall a little girl named Dolores Hayes? Dolores Hayes. I'm willing. I, I'm willing to try. Hey, listen. I made a mistake. I couldn't get. It. I couldn't have any fun with your little dolly. I'm particularly impotent to tell you the melancholy truth, but I gave her a swell vacation. I did. She met some remarkable people. Hey, do you happen to know? 소개해주는 남자는 방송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결국 코끼리를 품은 큐티는 석양의 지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제 영상으로 처음 접했다면 영상을 보는 내내 그다지 험버트에게 감정 이입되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를 직접 보게 된다면 어떤 분들은 영화를 시청하던 도중에는 험버트의 마음을 조금 이해할 것 같다는 위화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험버트의 과거 트라우마, 험버트의 속마음을 그그 대변하는 그 나레이션, 험버트란 인물을 열연한 제레미 아이언스라는 배우 때문 등등. 하지만 저는 험버트에게 감정이입을 불러일으키게 했던 가장 큰 요인은 역시나 영화의 메커핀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메커핀이란 일종의 낚시라 보면 됩니다. 관객들은 영화를 보다가 어떠한 수상한 점을 포착하면 그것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그 수상한 점 때문에 관객은 영화에 더 집중하게 되고 긴장감을 느끼게 되지만 영화의 결말을 통해 그 수상했던 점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걸 관객들은 마지막에서야 깨닫게 되죠. 한마디로 감독에게 뒤통수 후려 맞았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헛다리 집기를 사람들은 맥커핀이라 부릅니다. 그렇다면 영화 로리타의 맥커핀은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바라보는 영화 로리타의 맥커핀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로리타가 험버트를 대하는 행동, 두 번째는 퀴티라는 인물 그 자체였습니다. 영화 초중반에는 로리타는 험버트를 유혹하는 듯한 행동을 하고 결국 험버트와 육체적 관계를 맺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장면들을 통해 우리는 로리타도 혹시 험버트를 조금은 좋아했던 게 아니었을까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의심이 사실 틀렸다는 걸 우리는 영화의 후반 로리타의 대사를 통해 알수 있습니다. 그녀는 사실 그저 나이든 남성에 대한 로망이 있었을 뿐이지 험버트를 단한 번이라도 이성으로서 사랑해 본 적이 없었다는 걸 방금 전 그녀의 침묵 그리고 영화의 초반 그녀가 즐겨보던 포스터 사진을 통해 우리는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커핀 극작가 큐에티 그의 첫 등장 씬은 아예 대놓고 무시무시한 느낌을 줍니다. 마치 모든 걸다 알고 있는 점쟁이처럼 대사를 치고 정확히 얼굴을 보여주는 경우도 드뭅니다. 영화는 그가 아주 위험한 사람일 거란 느낌을 관객들에게 주입시키듯이 연출합니다. 그러한 영화의 연출을 통해 관객은 험버트와 로리타의 관계가 그 때문에 위험에 빠지는 게 아닐까 조마조마해지는 아이러니한 심리를 맛보게 됩니다. 어찌보면 영화 속 제일 나빴던 인물은 험버트 그 자신인데 말이죠. 어쨌든 우리는 그러한 맥워핀 연출 때문에 점점 험버트의 시점으로 사건을 바라보게 되고 퀼티가 어떠한 엄청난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짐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퀴티는 그저 로리타란 여자아이를 자신의 포르노 비디오에 출연시키려 하다 실패한 그저 그런 쓰레기였을 뿐 험버트가 생각했던 것처럼 치밀하게 험버트의 인생을 무너뜨리려고 했던 사람이 아니란 걸 우리는 영화의 결말을 통해 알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관객들은 어느새 험버트의 주변 모두를 의심하다가 영화가 끝날 때쯤 뒤통수를 맞게 되고 영화 속 제일 악했던 사람은 결국 험버트였다는 걸 다시 한번 곱씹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영화 속 맥커핀을 통해 처음엔 험버트에게 감정 이입을 하게 되지만 영화가 끝나고 나서는 그가 제일 악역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